쉽고 빠른 계약, 계약합시다. 오늘 만나볼 매물은 제주 제2공항 건설지의 최대 수혜 지역이면서도 글로벌 학군인 아이비 학군을 갖고 있는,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온평리 바닷가 앞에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을 지금 현재 매물 개요로 간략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소재지는 서귀포시 성산읍 온평리 1231번지와 1231-6번지가 되어 있고요. 전체 토지 면적은 약 1000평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건축허가가 완료된 사업용 토지가 되겠습니다. 왼쪽에는 지금 현재 실제 허가를 받은 도면이 되겠습니다. 5동으로 건축허가가 났는데 제2종 근생으로 건축허가가 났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면서도 특화 경관지구로 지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평당 금액은 180만 원이 되겠고요. 매매 금액은 18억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의 60%가 대출이 가능한 거고요. 여기에서도 가격 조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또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갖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토지 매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개별 요인은 총 5가지인데요. 도로 여건, 그리고 토지의 특징, 그 다음에 건축정보, 행정정보, 용도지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내용이 굉장히 많지만 중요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도로 여건은 왕복 2차선 해안도로를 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고요. 토지 특징은 자연경사가 있기 때문에 해안 지대보다 지금 이제 경사가 높아서 아름다운 먼 바다 조명이 가능하다. 그리고 주변에 국공유지가 넓게 분포되어져 있고 뒤쪽에도 맹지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주변의 토지 활용도가 무척 높다라고 하는 게 본 토지의 특징이 되겠고요. 우리가 건축은 제2종 근생으로 총 5동으로 허가가 나져 있다. 본 토지가 제주 제2공항 인근 바로 온평리 앞에 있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미 제2종 근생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매수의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나 다 매수가 가능하다. 그러나 토지거래 허가는 반드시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 지금부터 하루방 앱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로 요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온평리 1231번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하루방 앱에서는 지적도가 지금 현재 분할이 된 상태인데 아직 분할이 지적도가 반영이 안 된 상태인 거니까요. 많은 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현재 본 토지가 1231번지가 이렇게 분할이 완료가 되어져 있습니다. 토지 모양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해안도로에서, 이게 해안도로입니다. 해안도로에서 지면보다 굉장히 높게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서 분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건축은 이 안쪽으로 건축이 여기에 5동이 완료가 되어져 있다. 이 앞에가 바로 국공유지가 분포하고 있다. 그래서 본토지 같은 경우에는 이 1231-2번지를 우리가 이제 클릭해서 보게 되면은 소유자가 기획재정부입니다. 그래서 이 국공유지가 바로 앞쪽에 1286-4번지도 마찬가지로 국공유지가 앞에 지금 현재 굉장히 길게 해안도로를 접하고 있고, 본토지는 해안선보다 지대가 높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경사를 이용해서 아름다운 바다 조망을 할 수가 있다. 주변에가 거의 다 맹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매입에 대한 추가 가능성, 그리고 국공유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주도는 전반적으로 바다 앞쪽에는 양어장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공항이 되지 않았을 때 1차 산업 위주의 제주도의 산업군을 우리가 감안을 했을 때 양어장들이 분포하고 있는 거고, 바닷가 바로 앞 같은 경우에는 특화 경관지구로 지정이 되어져 있어서 향후에 우리가 제주 제2공항에 들어섰을 적에는 이 양어장들이 산업단지로 대거 이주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먼 바다 조망을 아름답게 조망할 수가 있다. 토지에 대한 지적과 토지의 모양을 우리가 확인해 봤는데요. 어떤 분들은 아, 뭐 토지 모양이 왜 이래? 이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본 토지 같은 경우에는 이 해안도로하고 접해져 있으면서도 이 토지가 같이 붙어져 있는 토지들이 세 필지입니다. 1231-3번지와 1231-4번지와 1231번지가 같이 묶어져 있기 때문에 이 도로가 실질적으로 현장에 가시면 25m의 폭의 도로를 갖고 있는 굉장히 큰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앞쪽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도로 자체가 18m 정도 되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이 토지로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바닷가보다 조금 더 높게 자연경사를 이용을 해서 해안도로 쪽에서 약 도보로 한 40초에서 50초 정도 걸어가야 본 토지의 건축물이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현재는 1231-5번지가 이미 나무를 다 없애가지고 개간 허가가 완료가 돼서 농지로 지금 현재 이용되고 있는데, 본 토지의 그 위성 사진이 작년 사진이다 보니까 아직 반영이 안 된 그런 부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 토지에 대한 지금 현재 개별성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을 해 봤는데요. 본 토지는 건축 허가가 지금 제2종 근생으로 허가가 이미 완료가 되어져 있는데요. 매도자분께서 지금 현재 건축 허가를 받을 당시에 주변이 임야로 많이 둘러싸여져 있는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자연 친화적인 제2종 근생에 대한 부분들을 많은 사진을 이렇게 준비를 해서 저한테 주셨는데, 실제 도면도 허가도 이렇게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토지도 지금 현재 허가를 받아서 매각을 했는데 워라벨을 구성을 하려고 하는 일반 IT 업체에서 본 토지를 매입했다고 합니다. 직원들이 여기 와서 가끔 휴식도 취하고 업무도 할 수 있는 공간으로서 사옥으로 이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입을 했다고 해서 유사하게 건축 허가를 냈다고 합니다. 워라벨 라이프가 가능한 그리고 워케이션이 가능한 그런 공간으로서 충분히 활용해 볼 수가 있다. 본 토지의 추천 용도는 첫 번째로는 워라벨 주택, 두 번째는 워케이션 공간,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본 토지가 매매가 전체가 1000평인데 그 중에 약 한 250평 정도는 텃밭으로 지금 현재 만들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실질적으로 우리가 집에서 거주하면서도 내가 먹을 식재료를 자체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고러한 공간이 무조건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 토지가 정말 딱 들어맞는다. 본 토지의 추천 건축 용도까지 우리가 봤고요. 그 다음에 토지에 대한 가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본 토지가 시세보다 30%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부분들이 평당 180만 원의 사업용 토지가 나와져 있는데 현재 본 토지 온평리가 위치하고 있는 바닷가 앞에 토지가 실제 평당 250에서 350만 원에 2025년 9월달 기준으로 해가지고 비사업용 토지가 가격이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지금 현재 진짜 그런 가격이 됐는지 실거래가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텐데요. 우리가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제주 제2공항 최대 수혜지역 온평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왜 수혜지역이 온평리가 가장 수혜를 받을까라고 하는 부분들까지 같이 설명을 하면서 실거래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루방 앱으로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공항은 이렇게 전면 시설 바로 앞쪽이 온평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육지분들은 제주도의 뭐 마을 현황을 모르시기 때문에 전체적인 부분들을 이제 볼 텐데요. 우리가 제2공항이 만들어지는 수용지가 가장 많이 수용되는 지역이 온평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으로 칠해진 게 온평리는 내륙과 바다를 모두 포함하는 지역이고 온평리 자체가 수용 면적이 가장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용이 가장 많이 되면 마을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볼 수가 있는 거고, 거기에 더불어서 그 마을 주민들이 가장 많은 혜택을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온평리 바닷가 앞 같은 경우에는 향후 신도시 가능성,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닷가는 특화 경관지구로서 우리가 상업용 시설에 대한 희소 가치가 정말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온평리 마을이 가장 수혜를 많이 받는다. 지역적인 특성을 이렇게 봤고요. 우리가 공항에 수용되는 마을이 총 5개 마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온평리, 두 번째가 고성리, 세 번째가 이제 수산리, 그 다음에 네 번째 난산리, 다섯 번째가 신산리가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온평리 마을이 가장 우리가 수용이 많이 되고 있는 지역인 거고, 가장 혜택을 많이 볼 수 있는 데가 바닷가입니다.
왜냐면은 소음이 전혀 없어. 그런데다가 공항의 바닷가 앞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주국제공항 생각하시게 되면 바닷가 앞쪽 같은 경우에 상업시설들, 커피숍이라든지 많은 집객력이 있는 상업시설들이 몰려져 있습니다. 거기 같은 경우에 평당 900에서 1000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가격대가. 그러면은 제주 제2공항의 해안도로 앞쪽 같은 경우에는 기본 900에서 1000 이상은 넘어갈 수밖에 없다. 왜냐면은 기존의 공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획이 되어져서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제주 제2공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체가 시골입니다. 시골 지역이 도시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계획이 돼서 우리가 아름다운 바다 경관 그리고 도시개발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기존 공항보다 최소 기존 공항 이상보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온평리 마을이 왜 수혜 지역인 건지 이 내용을 지금 확인을 해봤고요. 국토교통부에서 이제 수용하는 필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용되는 필지 같은 경우 이렇게 많아요. 일주도로까지 해서 이 온평리 여기까지 지금 수용이 되고 있어요. 이 도로까지. 이거는 뭐냐면 공항을 만들므로 인해서 우리가 우수관이 오수관이 바닷가 라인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혼인지 마을 체육관을 지나서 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공항에서 오는 길 자체가 본토지에서 굉장히 가까워요. 공항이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바닷가 앞이 우리가 수해 지역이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소음 피해 지역을 봐야 돼요. 공항의 활주로가 지금 현재 이렇게 남북으로 뻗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신산리 바닷가 앞쪽으로 70%가 비행을 할 예정이 되겠고요. 30%가 이제 내륙 쪽으로 가게 되는데 온평리 바닷가 앞부터 시작을 해서 소음 피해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성산의 바닷가 앞이라고 하더라도 바닷가마다 퀄리티가 틀릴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음 피해가 없으면서도 최대 수혜 지역을 보면서도 국제학군까지 내가 바라볼 수 있으면서도 지가 상승에 대한 가격까지도 내가 한 번에 정말 4마리 정도의 호재를 볼 수 있는 그런 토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평리 마을을 분석을 했으니까요. 온평리 마을 인근 주변의 실거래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토지의 온평리 바닷가 바로 앞에 접해져 있는 토지들의 가격을 한번 볼 텐데요. 온평리의 지금 이제 971-3번지가 2018년도에 189만 원에 거래가 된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요. 2022년에 온평리 737-2번지가 296만 원에 이제 거래가 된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비사업용 토지입니다. 비사업용 토지. 그리고 바로 앞에 전면에 우리가 바닷가를 접하고 있는 그러한 토지들이다. 근데 이제 비사업용 토지다라고 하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온평리 654-11번지가 379만 원에 거래가 되어 있습니다. 2020년에. 그리고 그 뒤에 필지가 258만 원에 2020년 3월 달에 거래가 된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전이 2023년 8월 달에 362만 원. 그래서 우리가 온평리 바닷가 앞만 비교를 해야 됩니다. 현재 제가 이제 비교한 게 2020년에 지금 현재 379만 원 온평리 해안도로 앞에, 그리고 2021년 8월 달에 180만 원. 이거는 180만 원은 실제 요 땅, 여기 지금 온평리 지금 현재 같은 토지가 1231-3번지가 2021년 8월 달에 180만 원에 거래가 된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 토지 같은 경우에는 2021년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내려가는 시기였고, 본 토지하고 지금 현재 같은 선상에 있는 토지가 180만 원 2021년에 그때는 좀 더 쌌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본 토지가 지금 현재 180만 원, 그리고 본 토지하고 바로 옆에 있는 토지도 2028년에 180만 원에 거래된 부분들, 그리고 2022년에 296만 원, 그리고 2023년에 362만 원, 요러한 거래를 사례를 보였다. 근데 180만 원이라고 하는 요 1231-3번지를 제외하고는 모두 토지가 250에서 350만 원이었어요. 예전에 시세가. 근데 지금은 여러 가지 매수세가 떨어진 부분들을 우리가 감안했을 때 지금 2025년 9월달 현재는 250에서 350만 원이다. 근데 거기에 본 토지가 평당 180만 원이 나와져 있다. 그래서 보통 분들은 여기 전면이 좁으니까 당연히 그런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실제 우리가 바닷가 전면보다 이렇게 위쪽으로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위치하고 있는 바다 조망이 훨씬 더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도로가 이 왼쪽 필지와 오른쪽 필지가 같이 쓰는 거기 때문에 현장에 가시게 되면은 실제 도로의 폭이 한 15에서 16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왼쪽과 오른쪽 필지가 이 들어가는 길다란 토지 자체가 도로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서로가 메리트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토지에 대한 입지 분석을 이제 해드릴 건데, 공항에서부터는 뭐 반경을 저희가 표시를 했을 때 반경 2.1km 전방에 공항이 위치하고 있다. 학교 같은 경우에는 차량으로 한 3분 거리 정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바닷가로 쭉 가게 되면은 섭지코지가 이렇게 해안도로를 따라서 쭉 위치하게 되겠고요. 또 해안도로를 따라서 성산일출봉이 이렇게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륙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쪽에 일출랜드, 그 다음에 삼달리 마을이 위치하게 되겠고요. 상업시설이나 편의시설이 몰려져 있는 고성리, 여기가 이제 읍사무소와 그 다음에 농협 하나로마트나 이제 뭐 은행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고성 리사무소가 지금 이렇게 반경 차량으로 10분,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 사실은 공항 주변에 지금은 우리가 시골 마을이지만 공항이 개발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신도시가 동쪽과 서쪽 부근에 지금 현재 두 군데가 만들어질 예정이 되어 있고요. 공공청사까지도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성산 지역 자체가 시골 지역에서 완벽하게 다 도시화가 된다. 그래서 성산읍 전체가 개발이 되는 개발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관광지라든지 편의시설 뭐 사실은 다 굉장히 가깝게 위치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게 되겠고요. 전체적인 입지 분석은 하루방 앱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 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제주 제2공항의 수혜지역인 온평리 바닷가 앞에 토지, 거기에다가 아이빈 학군까지 우리가 국제교육을 받을 수 있는, 한 번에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본 토지 매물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본 토지 서귀포시 성산읍 온평리 1231번지와 1231-6번지 전체 면적이 약 1000평이 되겠고요. 이미 건축 허가가 완료된 사업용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지금 현재 제2종 근생으로 5개 동으로 허가가 이미 완료가 되어져 있는데, 이거를 나 혼자 쓰고 싶다, 아니면 회사 워케이션 공간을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설계 변경을 약간 하셔가지고 다시 이거를 신청하셔도 되는 거고, 기존에 허가가 되어져 있는 부분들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본 토지가 지금은 생산관리 지역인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만약에 계획관리 자연녹지를 우리가 변하게 될 경우에는 더 많은 우리가 건축에 대한 인센티브를 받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 우리가 설계 변경에 대한 부분들을 필요하시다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매물의 특징 자체가 사실은 워라벨 단지, 거주와 업무와 그 다음에 내가 먹을 것들을 실질적으로 이렇게 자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텃밭까지 제공할 수 있는 워라벨 단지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고 하는 게 본 토지의 물리적인 특징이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180만 원이고요. 시세 대비해서 30% 할인된 가격에서 더 가격 조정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제주 2공항 아이비학군 온평리 바닷가 건축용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064-784-1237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제주 알마켓에서 운영하는 계약합시다 프로그램인 객관적인 물건 분석과 판매가 조율 방식, 그리고 직거래나 중개 방식 모두 가능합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져 있는 그런 계약 방식을 통해서 쉽고 빠른 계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전화 주시고요. 나도 이러한 매물 광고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64-784-1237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